올해로 12번째를 맞이한 21세기 인문가치 포럼을 11월 6일부터 8일까지 안동국제컨벤션센터와 안동시 일원에서 개최했습니다. 안동시가 창립한 제1회 세계인문도시 네트워크 총회가 열렸습니다. 이번 총회에서는 국가 18개, 도시 37개가 모였습니다. 안동시가 도산권의 3대 문화를 거점으로 마이스와 관광, 문화를 결합한 복합문화벨트를 구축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위대한 시민 새로운 안동, 안동시정 소식입니다. 세계 각국의 인문학자들이 모이는 21세기 인문가치 포럼이 열렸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와 경상북도, 안동시가 공동 주최하고 한국정신문화재단이 주관한 포럼이 3일간 이어졌습니다. 올해로 12번째를 맞이한 21세기 인문가치 포럼이 11월 6일부터 8일까지 안동국제컨벤션센터와 안동시 일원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포럼에서는 균형과 조화, 행복한 삶을 위한 조건으로 제12대 세계은행 총재인 김용 박사의 강연, 드라마 중증외상센터 이낙준 작가의 강연, 어린이 뮤지컬 고양이 해결사 깜냥, 음악과 이야기를 담은 뮤직 토크쇼, 도산서원에서 다양한 놀이를 진행합니다. 안동시는 깊이 있는 통찰과 토론이 이루어진 이번 행사를 계기로 인문공동체의 새로운 장이 열릴 것으로 기대합니다. 인공지능 기술이 급격하게 발전하고 있는 사회적 문제를 인문에서 찾아봤습니다. 21세기 인문가치 포럼에서는 다양한 프로그램 속에서 균형과 조화, 행복한 삶을 위한 조건을 찾아갔습니다. 제12회 21세기 인문가치 포럼에서는 소주제 3개로 나눈 다양한 프로그램이 안동국제컨벤션센터와 안동시 일원에서 진행됐습니다. 기후위기에서 우리는 어떤 태도로 삶을 살아가야 할지를 지구 밖에서 바라본 지구란 주제로 성찰의 시간을 가지고 변화와 경쟁 속에서 흔들리는 마음을 회복하는 방법을 드라마 중증외상센터 이낙준 작가와 이야기 나눴습니다. 또 책으로 누리는 사유의 시간과 아이들이 즐길 수 있는 놀이 속에서 인문가치의 중요성과 행복한 삶의 의미를 모색했습니다. 안동시가 세계의 인문도시들과 지속가능한 미래를 논의하는 국제총회를 만들었습니다. 세계대표단 100여 명이 모여 인문의 가치를 기반으로 도시 협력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제1회 세계인문도시 네트워크 총회를 11월 6일부터 8일까지 안동국제컨벤션센터와 안동시 일원에서 열었습니다. 세계인문도시 네트워크는 안동시가 세계 각국의 전문가들이 인문가치를 기반으로 교류하고 해결 방안을 모색하기 위한 목적으로 2024년 10월에 창립했습니다. 이번 총회에서는 국가 18개, 도시 37개의 대표단 100여 명이 WHCN 총회와 정책 세션 발표, 안동시의 우수한 기업시설과 세계유산 탐방, 인문가치에 기반한 도시정책 사례와 발전 모델을 탐색하며 인문을 중심으로 한 미래의 방향을 함께 찾아갔습니다. 국내 최대 규모의 인문학 국제포럼인 세계인문학포럼이 열렸습니다. 이번 행사는 2011년부터 격년으로 열리고 있으며 올해는 교육부와 경상북도, 안동시가 공동으로 주관했습니다. 전 세계의 인문학자와 시민이 함께 참여하는 국제행사 제8회 세계인문학포럼이 11월 4일부터 6일까지 안동국제컨벤션센터에서 열렸습니다.
인문학의 성지인 이곳 안동에서 내일을 새롭게 만들어갈 여러 학자들을 모시고 안동에서 다양한 토론을 통해서 미래를 이끌어가는 이러한 공론의 장을 만들고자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포럼은 국가 20여 개가 모여 AI 대전환 시대의 인문학, 공존을 위한 모색을 주제로 국제 심포지엄과 세션별 분과회의, 지역 인문체험 프로그램에서 디지털 기술과 인문학이 공존하는 가치를 논의합니다.
We are not, as humanity, only involved in accumulating information. We are humanity who needs always to understand the world, to understand the context, and I think that we have to promote understanding more than being always involved in the paradigm of information.
세계 인문학 포럼은 21세기 인문가치 포럼과 연계해 진행하는 만큼 안동이 세계 인문학의 중심 무대로 발돋움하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우리 지역 도산면에는 다양한 문화관광시설이 있습니다. 시는 이곳을 거점으로 관광산업을 창출하기 위해 속도를 냅니다. 안동시가 도산권의 3대 문화를 거점으로 마이스와 관광, 문화를 결합한 복합문화벨트를 구축합니다.
안동국제컨벤션센터는 최대 2,000명을 수용할 수 있는 경북 북부권의 대표 마이스 시설이며 한국문화테마파크에서는 쿨 트레디션과 DJ 페스티벌 등 젊은 콘텐츠와 주말에는 공연 더 레시피를 진행하고 선성현 문화단지는 한옥체험관을 중심으로 복합문화공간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시는 기존의 화해마을과 월영교 중심의 관광동선을 도산권까지 확장해 방문객이 머무를 수 있는 체류형 문화관광을 확대할 방침입니다. 지금까지 안동시정 소식이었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